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또 이렇게 백중 기도가 예, 입재가 예, 시작이 됐습니다. 매년 이렇게 하는 예, 뭐 행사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절에서 이렇게 예전부터 이렇게 지내왔던 예, 뭐 행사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새는 뭐 이런 식으로 입재를 하지만 뭐 굳이 말하면 하안거 결제 뭐 들어가서 또 하안거 해제하는 그날 이제 뭐 수행을 하신 아니면 수행을 하시는 뭐 불자님들이 내가 늘 이렇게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조상이라던가 뭐 좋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내 삶을 한번 잘 회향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이 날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렇게 함께 해주신 보현사 예, 불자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간 동안은 그래도 예, 내가 한번 열심히 뭐 기도를 해보겠다라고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으면 기도를 하시고, 또 기도하는 마음이 나보다는 좀 남을 위할 수 있는 이런 마음들이면 예, 훨씬 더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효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효도라는 것이 뭐냐? 효도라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남을 위하는 것이다. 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어찌 보면 저희에게 아주 소중한 뭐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주 가까운 이런 소중한 분들이 뭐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뭐 당연히 사람들마다 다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그동안 배워온 것에 따라서 또 우리가 어, 알고 있는 그런 의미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지만, 진정으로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고 또 나와 함께 했던 뭐 이런 사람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간이라도 아, 그분들을 위해서 내가 평소에 좀 부족했다, 아니면 내가 지금 그래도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워서 그분들 역시도 예, 그런 가르침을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기도를 예, 잘 하시면 이 기도가 예, 절대로 다른 데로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게 나에게로 돌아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아직 이 바깥을 보는 것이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음, 나를 잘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바깥에부터 좀 이렇게 해결을 하고 하면서, 아, 내가 바깥을 해결하니까 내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지는구나 라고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꿈 얘기도 하고, 뭐 조상님이 어떻다, 뭐 꿈속에 보인다, 아니면 우리 조상, 뭐 조상님이 어떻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어찌 보면 이런 이야기도 굳이 말하면 내 안에서 지금 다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일들이다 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 멀리 보지 마시고 좀 가깝게 보려고 노력도 하시고, 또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효의 근본은 나를 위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잘난 것이 아니다. 나를 좀 이렇게 내려놓으면서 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 줄 수 있는 이 마음이 예, 진정한 효라는 것을 잘 알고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번에 백중 기간 동안은 예, 금강경 예, 읽는 이 기도를 예, 하려고 합니다. 어, 어찌 보면 이 금강경을 그냥, 그냥 읽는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 크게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모든 불자님들은 아, 그래도 이 금강경에서 전해주는 뜻이 무엇인지 좀 알고 이렇게 열심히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강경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무리 많은 보시를 하는 것보다도 이 금강경에 나오는 이 사구게의 의미를 우리가 좀 되새길 수 있으면 이 공덕이 어, 많은 보시를 한 것보다 훨씬 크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불자님들께서도 그냥 금강경을 읽는 것도 좋지만 그 뜻을 조금은 좀 음미해 보려고 또 내가 찾아보려고 노력을 하면 됩니다. 그냥 제가 이야기해 주는 것도 있겠지만 제가 이야기를 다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스스로 찾아봐야 됩니다. 본인이 스스로 원하지 않으면 예, 모든 일은 예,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소극적인 삶보다는 어, 오늘 스님한테 이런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아, 금강경의 뜻이 무엇일까 한번 집에 가서 이렇게 좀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래서 금강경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작게나마 나에게 좀 이렇게 와닿는 것이 있다라면 아, 나도 이런 식으로 예, 금강경을 읽어야 되겠구나, 아니면 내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금강경을 읽어주시면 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은 참 재밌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입재라고 했습니다. 여기 와서 입재를 하니까 금강경을 그래도 한 독씩 다 읽었다는 겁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불자님들이 내일도 오고 사십구 일 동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오면 분명히 사십구 번 뭐 다 읽을 수 있을 겁니다. 뭐 제가 그렇게 바라는 건 아니지만 한번 본인하고 약속을 해보십시오. 그런 식으로 우리가 혼자 할 때는 못하는 일들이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 함께 이 도반들이라는, 아니면 여러 사람과 같이 할 때는 내가 하기 싫어도 억지로라도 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이 만들어집니다. 이것도 우리에게 있어서는 아주 좋은 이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가 조금 귀찮다고, 아, 하기 싫다고 이렇게 내려놓는 게 아니라 어, 내가 하려고 좀 마음을 내고 또 이렇게 함께 동참을 하면 이 힘이 나를 이렇게 이끌어 준다는 겁니다. 어, 한 번도 명상을 해보지 않은 이렇게 앉아있는 게 좀 힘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토요일마다 토요일 명상 법회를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삼십 분씩 이렇게 세 번을 앉습니다. 삼십 분씩 세 번을 이렇게 앉아서 좌선을 하는데, 혼자 하라고 하면 아마 절대로 못 하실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만큼 무섭습니다. 우리가 함께 한다라는 이, 그런 의미들, 그리고 함께 하면 어, 내가 지금은 힘들 것 같지만 그 시간을 토대로 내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좀 잘 알고 이렇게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이런 힘들을 만들어 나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음, 저희 또 보현사에서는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절에 못 오시는 분들은 같은 시간이면 예, 유튜브를 통해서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얼마만큼 의지를 내느냐, 그리고 내가 한번, 어, 이 기간 동안 꼭 한번 스님하고 약속을 하고, 아니면 부처님과 약속을 해서 이 일을 한번 실천해 보겠다. 이런 식으로 사람은 꾸준히 하는 것으로서 모든 것을 만들어낼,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이룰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뭔가, 어, 뭐 소원 성취라고 하면 소원 성취일 수도 있지만 이런 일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볍게 듣지 마시고, 또 내가 그동안 이렇게 살아오면서 아, 조금만 힘들면 포기하고 포기하고 했던 이런 마음들을 좀 되돌려 보시면 훨씬 더 의미 있는 그런 백중의 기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금강경 보면 첫 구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뭐 여시아문 뭐 이렇게 딱 시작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부처님이 법문을 하신 것을 이제 부처님의 제자 이제 아난존자께서 내가 그때 이렇게 들었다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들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계신 모든 불자님들께서도 내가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듣고 내가 시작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고 그냥 하루하루가 뭐 생각 없이 이렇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잘 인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이런 모습들을 계속 만들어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의 모습, 그 다음에 나의 삶보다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의 삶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 삶이 어떻게 되는지는 신경 쓰지도 않고 다른 사람이 잘못되면 마음이 아프고 뭐 다른 사람이 잘 되면 내가 기분이 좋고 이런 것에서 좀 벗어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늘 어떠한 자리에 있더라도 내 삶이 중요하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체가 돼서 살아갈 수 있는 이 모습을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굳이 말해서 내가 왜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 아파하냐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어, 주변 사람이 잘 되면 뭐 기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굳이 아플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주변 사람들을 좀 위해주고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로 인해서 내 삶까지 어, 그리고 내 존재까지 이렇게 망쳐져 버리는 이런 경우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늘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산다 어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을 때 같이 따라가는 사람은 제가 아직 한 번도 못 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나는 뭐 누가 어떻네 저떻네 하면서 이렇게 늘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이 어찌 보면 아주 이기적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전에도 제가 드린 것과 같이 그렇게 실천을 못한다는 겁니다. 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산다, 뭐 그 사람이 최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냥 내가 말뿐으로, 말, 말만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이고, 또 내 존재감을 조금 더 그 사람에게 드러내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살지 말고 내 삶으로 오라는 겁니다. 예, 내가 당당하게 살고, 아, 나는 주변에 흔들리지 않는 내 삶을 살겠다. 이렇게만 좀 정리가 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아주 당당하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주변의 소리에 또 주변 사람들의 이런 모습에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부, 이 부처님의 가르침은 분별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인데, 우선은 이 분별을 끊기가 분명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해야 될 이 분별은 밖으로 나가는 분별은 좀 끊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분별할 수 있으면 그나마 낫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꾸 주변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가지고 뭐 이거다 저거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차라리 이 분별을 하는 나를 예, 분별해 보시라는 겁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어, 막 속이 좁을까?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아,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또 나는 왜 자꾸 이렇게 주변에 얽매이려고 하고 내가 잘난 척을, 잘난 척을 하려고 하고 내가 말하려고 할까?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것도 굳이 말하, 말해서 답은 아닙니다. 이것을 토대로 우리가 이 근원의 자리에 갈 수 있게 노력을 하라라는 그런 이야기로 들으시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는 참 말을 좋아합니다. 예, 제가 이 말에 대한 이야기도 참 많이 합니다. 이 말에 대한 이야기도 예, 진정으로 말하면 끝이 없습니다. 이 말을 안 하고 좀 사는 것을 좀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만들어 가면 훨씬 더 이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을 안 하면 내가 죽은 것과 같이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그래서 틈만 나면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어찌 보면 내 존재를 계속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려고 아니면 내가 잘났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을 계속 바깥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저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을 좀 끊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좀 정말 꼭 필요한 말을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면 아주 멋있는 사람이고, 이것이 좀 잘 안 되면 어, 그래도 너무 내가 과하게 말을 하는 것 같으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줄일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는 것이 아름답지 않을까. 그리고 이왕이면 제가 처음에 말한 정말 꼭 필요한 말들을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면 예, 아주 아름답다는 것. 그리고 더 근원적으로 나가서는 어, 어, 이 말할 게 정말 없으면 더 좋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말할 게 없다라고 해서 너무 말을 하지 말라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어, 이 말이 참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스님들도 수행을 할 때 이 묵언이라고 해서 수행을 하는데 이, 이, 이 너무 과하게 묵언을 하면 예, 병이 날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편안하게 이야기할 때는 이야기하는 것도 좋지만, 예, 이왕이면 좀 진실된 말, 그리고 필요한 말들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도반, 이런 불자님들이 되면 이것이 예, 좋은 것이다. 그리고 내가 말하는 것을 내가 뭔 말을 하는지도 모른다. 예, 이런, 이런 부분은 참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한마디 말을 해도, 아, 내가 이런 말을 하는구나. 또 이런 말 속에는 뭐 이런 의미들이 있구나. 아, 내가 늘 나를 이렇게 잘난 척 하려고 이런 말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아가는 것이 아름답다는 겁니다. 하지만, 어, 내가 말을 하면서도, 음, 너무 모른다. 그리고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은 좀, 예, 그렇게 좋은 모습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 법회 시간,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 이런 의미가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이 기도를 하고 뭐 법회를 할 때는 대체적으로 말을, 예, 하지 않는 것을, 예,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을 하면, 예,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다는 것도, 예, 누구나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면, 예, 우리가 잘 이것을, 예, 지키려고 노력을 하면, 예, 좋은 모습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다 함께 살아갑니다. 또 함께, 예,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예, 오늘 말씀드린, 예, 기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기도가 시작이 됐으면 또 입, 입재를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예, 나 역시도 한번 잘 한번 이 입재를, 예, 이 기도를 참여해 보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예, 잘 기도를 해주시면 좋고, 또 더 나아가서 이 금강경을 읽고 뭐 저희가 천수경을 읽습니다. 뭐 여러 가지 경전을 읽고 정근을 합니다. 이 안에 있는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이런 것을 좀 따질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만들면 훨씬 더 본인에게, 에, 빠르게 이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체적으로 절에 가서 기도를 하면 다 이루어지고 다 좋다고 하더라. 뭐 아니면 오늘 제가 금강경을 읽었는데 이 금강경을 독송을 하면 그냥 금강경 읽는 동, 이 공덕만으로도 모든 것이 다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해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왕이면 이렇게 읽어도 뭐 분명히 뭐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복을 예, 예, 여기 계신 불자님들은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진정으로 이 의미를 좀 내가 되새길 수 있는, 그리고 의미를 되새겼으면 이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마음들, 또 이런 자세들을 만들어 가는 것이 예, 진정으로 의미가 있는 것이다 라는 이런 말씀을 예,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이라는 것이, 또 우리가 이 하루라는 것이, 이 시간이라는 것이 한번 지나가면 그냥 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이야기 하는, 이런 이야기 할 시간이 있으면 순간순간의 시간을 내가 잘 쓰려고 노력을 하십시오. 아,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간다. 내가 나이를 너무 빨리 먹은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예, 하지 마시고, 이런 이야기를 하실 거면 순간순간의 시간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이런 것을 한번 인지하면서 수행을 해주시면 훨씬 더 예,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기도 입재의 시작으로 인해서 예, 여기에 계신 또 모든 불자님들 예, 많은 변화, 또 좋은 변화가 있으면 저 역시도 예, 아주 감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처님의 가르침은 그냥 이 자리에 우리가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에 있는 내 자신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하게 만들어가는 이런 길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잘 실천하시고, 또 이번 기회에 어, 꼭 금강경 기도를 잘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불자님들이 되시면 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예, 백중 입재 예, 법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